어? 맞추면 바로 날아가지. 우와, 쉴드 봐, 씨, 바코드. 돌았네. 이건 못 가긴 해. 쉴드 미쳤긴 해. 체력이 안 달아버려. <laughs> 아, 까비야. 터보 할매 실패. 하지만 너에게로 또다시. 좋습니다. 계속 불피네. 내가 봐도 정신 나갔네 이거. 반갑습니다. 테스터훈입니다. 자, 오늘의 뉴메타는요, 신챔프 암베사의 뉴메타를 가지고 왔습니다. 암베사는 W 스킬에 보호막 계수가 말이 안 되게 높습니다. 175의 AD 계수를 갖고 있는데, 그렇다면 공격력만 올리더라도 보호막 증가량이 말이 안 되고요. 그리고 그걸 더해서 정글로 가서 쿵쿵이 받고 비사지 가서 보호막량 25% 증가시켜주고 소생으로 5% 증가시켜주고 거기에 피바라기에다가 스테라까지 가는 그냥 무적이 되는 암베사 준비했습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지 마시고요. 가보죠. 자, 여러분들, 예, 중간에 또 이게 녹화를 키게 됐네요. 레전드죠. 게임 시작 5분 만에 키게 됐는데요. 게임 끝나고 나서 알았으면 나 진짜 울었다. 관광 울었다. 이게 또 정글 암베사가 제가 또 대근님에게 배웠거든요. 이번에 또 초대석 나오셔가지고 오셨는데, 아다리 보소? 아다리 보소? 그렇지. 자, 정글 암베사로 제가 지금 좀, 예, 굉장히 괜찮은 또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어쨌든 오늘 핵심은 이 보호막 강타입니다. 보호막 개수가 무려 15%죠. 이걸 이용해서 상대를 패고 보호막 5% 증가시켜주고 나중에 비사지까지 가고, 그리고 암베사가 W의 AD 개수가 175%나 있는데 이게 보호막을 만들어준다는 거. 어마어마하죠, 지금. 뭐야, 이건 또 딸피네. 11한테 야금야금 체력 달고 있어. 어! 와, 한 대 더 맞아서 죽었다, 야. 큰일 날 뻔했네. 그래서 암베사가 초반 jungling이 진짜 garbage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금 꽤나 잘 해왔어요. 물론 이제 유충은 다 좋습니다. 유충 자체는 잘 먹어. 근데 전 bottom을 더 봐줬지 않습니까? 지금 타이밍에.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야, 립은 왜암? 이 스킬 진짜 미쳤네. 잘 먹지, 잘 먹지 그냥. 어? 그리고 이제 그 암베사 정글은 별거 없습니다. Q2타를 큰 놈한테 맞추면 돼요. 왜냐? Q2타가 첫 번째 대상에게 추가 피해 입히죠. 그래서 터보할매 급발진 on. 난 할 거 다 했다. 진짜 다 했다. 어? 어!
미스. 억지갱이었긴 해. 우리가 억지갱이었어. 그치? 그런 거지. 와, 근데 야, 쉴드량이 벌써 이렇네? 아니 이게 WAD 계수가 미쳤잖아. 그냥 넘사야. 와, 쉴드량 봐. 근데 이제 월식 나온다? 미쳐 돌아가는 거죠. 세상 거꾸로 돌아가는 거예요 진짜. 그리고 궁극기는 사실 액티브 궁극기는 거의 거둔다급이긴 해요. 패시브가 말이 안 되잖아. 방관에다가 피흡에다가 뭐 이런 챔피언이 다 있어. 아, 좀 재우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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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수면제 이렇게 처방하면 불법인데 이거 지금. 응? 그렇지! 전멸은 서비스! 일로와. 아! 외로건 너 귀여워서 봐줬어. 자, 이제 보호막 하나 더 생깁니다. 그 다음에 피바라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뉴메타니까. 그저 뉴메타니까 쉴드 하나 더 만들어줘야지. 그 다음에 스테락 갈 거예요. 유충이네 또. 이번에 강타 아껴놔야겠다. 이번 싸움은 내가 좀 해줘야겠어. 릴리아가 먹으러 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다 모아. 싸그리 모아서 톡. 그렇지. Q가 좀 하자였는데 잊어주시고요. 잘 먹는데? 오우, 야, 세다. 릴리아 저기 갔네? 잠깐만, 강타 쓰고 빠르게 갈게. 자, 그리고 이제부터 W 선마 갑니다. 원래 E 선마 가야 되는데. 네. 나이스 요네. 야, 이거 콤비 좋다, 요네랑. 요네가 궁 쓰고 제가 거기에다가 궁 타면 되는데요? 요네 궁이 맞추기 좀 더 쉬우니까. 좋았다. 자, 이제부터 jungling의 속도가 붙죠. 그러면서 저는 bottom ward 한번 봐주고. 한번 가? 가자. 상대 미드도 정글도 오겠지. 어? 그건 당연하지. 차! 그러니까 이거 나오고 막템으로, 물론 하나 더 갈 수 있지만 막템으로다가 빠르게 비사지 가면 된다. 그러면 오늘 컨셉 완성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웜에 워터멜론? 야, 근데 판정 진짜 너무 짧긴 하네. 우와, 쉴드량 봐. 씨, 방금 봤어요, 일시적으로? 내가 봐도 토 나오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스턴이 적당히 써야 되는데 스턴이 몇 번이야 스턴이. 어디까지 가? 너는 집을 버렸니? 너 독립했어?
자, <laughs> 지금도 쉴드량 W 미쳤는데요? 430인데요? 와, 근데 깡 공격력이 높은 피바라기 가면 어마어마해지는 거죠, 뭐. 와, 근데 진짜 챔피언 잘못되긴 했다. 말이 되나 이게? 심각하게 말이 안 되는데? 오케이. 자, 먹었고 미드로 뜁니다. W 찍어주고요. W cool time 조금 1초라도 더 줄이는 거야. 그게 중요하니까. 어? 바로 박아. 차렷. 차렷. 슛! 슛! 자, 집 가가지고 피바 좀 뽑아올게요. 빠르게 뽑아오고 풀캠 싹 돌고 한번. 신발은 쿨감을 가도록 할게요. W 1초라도 <laughs> 더 줄여야죠. 그리고 이게 쿵쿵이 완성되잖아요. 제가 오늘 정글 암베사 굳이 하는 이유, 쿵쿵이 완성되면 쉴드 하나 더 생깁니다. 이게 뭐 라인 암베사를 해가지고 보호막 뜨는 게 낫지 않냐. 여러분, 저는 쿵쿵이까지 생각한 거죠. 두나 걸려있죠? 어시야. 어우, 야, 기력 없어서 깜짝 놀랐네 나. 어? 쉴드 깔아놨고? <laughs> 와, 쉴드량 봐. 이거 쉴드 아니었으면 진작 죽어야 되거든요? 포탑을 이렇게 맞았는데? 하지만 살죠. 자, 이제 이러면은 이거 나오면서 10초대가 됩니다. 쿨 타임. 좋아요. 공격력 올려. 자, 이제 W 쓰면은 <laughs> 보호막 500이고요. 월식 터지면 보호막 220. 그리고 쿵쿵이 되면 쉴드가 최대 300까지. 그리고 피바라기 210. 그냥 돌았지 그냥. 쉴드가 거의 뭐 2000 수준이지. 됐다. 쿵쿵이 완성. 용 한번 가. 그래. 제가 라이너도 아닌데 보호막 강타가 슬슬 터져요 이제. 용 먹었고 쉴드 지금 미쳤고. 어? 맞추면 바로 날아가지. 우와, 쉴드 봐. 씨파코드 돌았네. 월식이랑 다 터진 거 아니야 방금. 자, 월식 cool 6초, W cool 이제 곧 9초 됩니다. 그럼 뭐야, 평행 이론 되는 거죠. 같이 쓰는 거예요. 쿨타임 그냥 같이 도는 거야. 뭐야 이거 위험한데. 내가 가줄게. 이런 막싸움 너무 좋아해. 난 그냥 너무 사랑해 이런 막싸움. 난 그냥 체력이 안 달아. 어? 아, 잠깐만. 아, Q를 피한다는 마인드였는데. 하지만 잡았죠? 아, 죽긴 했어, 까비. 아, 방금 Q를 2탄가 1타를 맞췄으면 내가 안 죽었는데, 까비요. 어쨌든, 야, 말도 안 되죠, 지금 쉴드량. 야, 쿵쿵이 쉴드만 해도 지금 든든한디? 피바락이랑 동급이네. 자, W 마스터 했고요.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은. 어?
오케이. 버텼지. 딜 그렇게 받아도 버텨내지 그냥. 어디 짤라고, 어디 짤라고. 내가 지금 딜이 안 나오는 게 아닌데. 아, top 막아주고 나는 여기 밀어주고. 자, 미드 밉니다. 너무 맛있어. 비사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빠르게 스트락 맞추고 비사지까지 가는 루트로 가도록 할게요. 좋다. 아, 바로 오자. 이건 못 가긴 해. 쉴드 미쳤긴 해. 체력이 안 달아버려. <laughs> 아, 까비야. 터보 할매 실패. 하지만 너에게로 또다시. 좋습니다. 계속 불피네. 내가 봐도 정신 나갔네 이거. 정글 링징이 너무 빠르지 그냥. 너무 빠르지. 용을 먹긴 해야 되는데 나 이거 피가 끌어 지금 약간. 아, 근데 핑화가 있네. 어라? 터보 할매 온. 아잉, 나랑 싸워주세요. 헛! 컷! 그렇게 맞았는데 아직 피가 반피야. 이젠 그만해. 이주공 피해. 어우, 살벌해 저기 진짜. 뭐 많이 날라와 저기는. 아싸, 먹었다. 아우, 아우, 저 시식이라 힘드네. 궁이 있을 때만 가능해 쟤는. 내가 봤을 때. 잠깐만. 야, 이거 내가 먹고 갈게. 이거 먹고 바로 뛴다. 어? 속박했어? 그럼 됐어. 아, 예. 폭딜이 나오는데 탱까지 된다. 그냥 <laughs> 챔피언이 말이 안 되긴 해. 이거는 빌드고 뭐고 자시고, 제가 그 뭐 소생 들고 보호막 강타에다가 피바라기 가고 정글 간 게 좀 특이한 거지 정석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아, 비사지 나옵니다. 안 그래도 AP가 센데 잘 됐죠. 네, 비사지 가는 거. 자, 이제 보호막량이 보합 30% 증가를 한 거죠. 네, 여기 5%에다가 25% 또 증가를 했으니까 막템 그냥 대자연 가도 되겠는데? 예, AP가 좀 신경 쓰여서. 어라? Good, 하, good. 와, 근데 미치긴 했다. 진짜 얘네가 미쳤다. 적당히 해야 되는데. Wow, thank you man. Thank you man.
Thank you man. 여기까지. 와, 개미쳤네 나. 와, 씨. 야, 솔방울탄 히트였다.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나 궁도 돌았다. 어라, 근데 막 싸운 것 같은데? 좆됐는데요? 으악! 으악! 개막 싸웠는데? 와, 뭐냐, 11은? 개센데요? 야, 잡아라. 야, 코드라다, 이거. 야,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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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개쎄, 개쎄, 개쎄. 11 개쎄. 그거야. 밀어버려, 그냥. 나이스, 컷. 에이스 끝났어. 상대 에이스 죽었어. 와, 보호막. 진짜. 미쳤네. 미쳤네. 나 포탄 맞고 있는데, 지금. 근데 자는 건 좀 얘기가 달라. 라고 할 뻔 아니야. 스테락도 있었어. W쿨 돌았어. <laughs> 개미쳤네. 어라? 응, 원식 쿨 말고 그냥 W도 있어. 와, 와, 괴물이네 이거. 괜찮아. W 있어. 보호막이 700이네. 쿨타임이 9초인데. 와, 좋았습니다. 아주 좋았어요. 자, 딜량 보시면 예, 11을 너무 잘했죠? 근데 저도 딜탱인데 이 정도 딜 나왔고, 받은 피해 1등에 피해 감소 1등. <laughs> 아씨. 자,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보호막 암베사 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